안녕하세요, 여러분. Heesuk Chung 전도사입니다. 오늘부터 저희가 앞으로 한 8주나 한 10주 정도 어떻게 가나 봐서 제가 좀 기간을 일단 결정을 할 건데, 성경 공부를 함께 했으면 해요. 제가 타이틀을 5분 신학 Q&A라고 타이틀을 정했는데요. 그냥 짧게 한 5분 정도만, 뭐 어떤 거는 뭐 6, 7분까지 갈 수도 있을 거고, 어떤 건 뭐 3, 4분에서 멈출 수도 있겠지만, 짧게 저희가 궁금증을 가질 수 있었던 뭐 신학적인 부분, 신앙적인 부분, 아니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왜 이렇게 살아가나, 아니 그리스도인들은 뭐 왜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나 하는 이런 질문들에 대한 대답들을 하는 성경 공부를 가질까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짧지만 들으시면서 그동안 생각해보지 못했던 그리스도인이라면 또 뭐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하는 게 좋을까라는 것도 배워보실 수 있고, 또 한 번쯤 생각해 보실 만한 일이지만 아직 그렇게 깊게 신앙적으로 신학적으로 생각해 보지 못하셨을 부분들, 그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보는, 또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걸 매주 금요일 날마다 제가 녹화를 해서 올릴 건데요. 짧은 클립으로, 짧은 비디오로 올리게 되니까 여러분들 하루 일상생활 동안 잠깐 쉬는 시간에 같이 들어보시고 또 생각해 보시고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신앙생활 해오시면서 내가 성경을 봤는데 이런 질문이 있는데 답을 찾을 수가 없어. 아니면 뭐 어떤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내게 이러한 크리스찬의 믿음을 반박을 했었는데 난 거기에 대한 답을 할 수가 없네. 이런 것이 있었다면 제게 뭐 카카오톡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알려주시면 거기에 대한 답을 제가 최대한 짧게 5분 미만, 뭐 5, 6분, 7분 안에 짧게 또 최대한 알기 쉽게 이렇게 요약해서 비디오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제가 모르는 질문을 하시거나 제가 답하기 어려운 질문이 있으시면 그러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리서치를 해서 답을 찾아서 비디오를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앞으로 다가올 한 8주에서 10주 동안 저와 함께 하나님을 좀 생각하고 일주일 동안 한 5분 정도만 시간을 빼서 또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, 내가 살며 세상에서 살아가며 그리스도인으로 사는데 어떤 답하기 힘든 질문들이 있나, 뭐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나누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올라오는 비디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